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안에 안식하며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쉬기를 원합니다. 지치고 상한 마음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깨지고 또 아팠던 우리의 상처들을 싸매 주셔서 또 이 하루도 주님 안에 회복하고 승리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능력을 주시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심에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심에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에 나병이 생겨 눈같이 된지라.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심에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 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출애굽기 사 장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보내시는 장면입니다. 이 모세의 모습과 하나님의 모습, 서로 대화하는 장면을 보고 있으면 참 모세는 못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수많은 이적들로 약속하시고 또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한결같이 부정적이죠. 일 절에 보세요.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그러니까 어제 삼 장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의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미래를 아시겠어요? 아니면 모세가 미래를 알겠어요? 당연히 하나님이 아실 겁니다. 근데 모세는 전혀 모르는 그 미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이 안 믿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말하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 무슨 표적을 말, 보여주십니까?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셨죠. 지팡이를 뱀이 되게 하신 사건. 자, 지팡이를 던지라. 삼 절에 그렇게 말하니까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자, 어제 우리 그 지, 감독관이라는 말 앞에 모세가 트라우마를 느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두려움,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곳, 피하고 싶은 자리, 그 자리로 보내시는 게 사명이다 그랬는데 이 뱀이 상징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뱀이 모세 앞에 나타나니까 무서워서 피했어요. 근데 하나님 명령하시죠. 사 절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는 뱀인데 그 무서운 뱀의 꼬리를 여러분도 잡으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걸 잡으라는 거예요. 그 피하고 싶은 그 자리로 돌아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게 사명이다. 너의 역할이다. 그걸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잡았더니 지팡이가 됐어요. 또 손을 품에 넣었다가 빼니까 문둥병, 이 나병, 한센병이 들렸다가 다시 품에 넣었다 빼니까 치유되는, 이 한센병이 상징하는 것은 불치의 병, 인간의 의학으로는 고칠 수 없는 병, 신의 저주를 받은 병이라고 말하던 병인데 그것이 기적으로 치유되는, 예수님 당시 때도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지만 이 한센병, 나병 환자들을 고치신 사건이 유대교, 유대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거든요. 왜냐하면 메시아의 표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는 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보여주는 사인을 두 가지나 보여주셨는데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어, 팔 절 만일 그들이 너를 믿지 아니하며 그 처음 표적, 표적의 표징을 받지 아니하여도, 뱀이 어, 아, 지팡이가 뱀이 되는 표징을 받지 않아도 나중 표적의 표징은 믿으리라. 이 나병이 낫는 표징은 믿을 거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근데 모세는 또 뭐라 합니까? 십 절. 어, 십 절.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나, 못하는 자니이다. 자기 말 잘 못한다고 못 가겠다 또 그러는 거죠. 심지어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못 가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 못합니다. 말 못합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그렇게 기적을 보여주셔도 어, 못 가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과 많이 닮아있죠. 아무리 기적을 보고 내 삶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해도 날 두렵게 하고 내가 못하겠다 생각하는 그 한계 지점에 이르면 늘 우리는 핑계를 대면서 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내가 못하겠다고 생각하는 그 믿음이 훨씬 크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 못하는 것이, 순, 순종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더 많이, 더 믿었다면, 믿음이 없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행함이 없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을 더 믿고 있기 때문에 행함과 순종이 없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한다, 믿음이 없어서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믿음이 아주 큰 분들이세요. 다만 그 믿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내 생각을 믿는 믿음에 쓰고 있기 때문에 순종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을, 믿음이 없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잘못된 걸 믿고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모세가 딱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후에도 역시 입이 뻣뻣합니다. 난 못 갑니다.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십일 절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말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겠느냐? 하게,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전 어린 시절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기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제 입술에 할 말을 가르쳐 주십시오. 저도 목회자가 되고 싶은 소명이 어린 시절부터 있었거든요. 주님이 이 길을 가라고 하신다는 마음이 들었는데 제가 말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적극적인 사람도 아니고 막 이렇게 뭐 외향적인 사람이 아니어서 말하는 거 누가 이렇게 발표하는 자리에서 서라 그러면 늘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벌벌벌벌 떨면서 어, 덜덜덜덜 떨면서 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앞에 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날 부르셨다면 제 입술을 사용해 주십시오. 할 말을 가르쳐 주십시오. 제 고등학교 삼 년 말씀, 친구들과 말씀을 나눌 때 날마다 기도했던 제목이 그거예요. 뭐 목사도 아니고 성경도 잘 모르는 제가 동급생들, 친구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데 무슨 말을 얼마나 지혜롭게 재밌게 했겠어요. 어, 우리, 저기, 우리 집사님도 교회에 계시는 우리 동기 집사님들이 계시지만 좋게 생각해 주셔서 은혜가 되었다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땐 뭐 그렇게 말이 뛰어나지 않았을 텐데 어, 늘 기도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넣어 주십시오. 주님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모세는 그 말을 듣고도 뭐라 합니까? 십삼 절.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정말 자기 생각을 확고하게 믿고 있었던 모세입니다. 이 성경에 쓰임받았던 인물들, 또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쓰셨던 인물들 중에 이 모세과 모세처럼 부정적이고 우울감이 많았던 사람이 많아요. 어, 요한 웨슬리도 그랬고요. 또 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 그죠? 마틴 루터도 어, 그랬고요.
어, 다 우울증, 우울증의 환자였습니다. 부정, 인생이 부정적이어가지고 믿음대로 산다는 게 어려운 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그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 역사하셨어요. 이 정도로 못 가겠다는 사람, 우리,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굳이 뭐 그 사람 안 가겠다는 사람 뭐하러 하나님께서 계속 보내려고 하시겠어요? 여러분, 이, 이 말씀을 통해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명을 주셨다면 그건 내가 선택할 문제가 아닙니다. 아유, 저는 믿음이 없어서 이건 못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모르셔서 부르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할 수 없음을 뭐 사전, 사전조사가 안 되셔가지고 여러분들 실수로 부르셨겠습니까? 부르심은요, 하나님의 특권이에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자세이고 우리의 숙명입니다. 그 길을 잘 가면 복 있는 삶이 돼요. 하나님이 날 실수로 부르셨겠지. 아, 얼마나 하나님 입장에서도 좀 언짢으셨겠어요. 내가 너에게 이만큼 역사하실 할 거라고, 너와 동행할 거라고 이 정도의 표적까지 보여줬는데 그래도 못 가겠다고 하는 사람, 하나님 입장에서 뭐가 아쉬워서 굳이 보내려고 하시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택하시고 부르셨을 땐 하나님이 더 잘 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할 수 있고 없고를 우리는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한계 가운데 나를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그걸 한계로 믿고 나아가는 사람을 통해 주님은 역사하세요. 그렇다고 두려운 감정이 잘못됐다, 이게 아니에요. 그 감정조차 하나님께 맡기고 내 두려워하는 그 감정을 믿는 믿음보다 날 부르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 크게 생각하고 그저 순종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뭐라 하세요? 십사 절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아, 이럴 거면 아론을 부르시지. 아론이 말도 잘하고 형이고, 그죠? 이스라엘 민족하고 평생 같이 살았던 장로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아론을 부르시지 뭐하러 모세를 부르셨을까요? 우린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건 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실 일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말 잘하는 아론이 해야 될 역할이 따로 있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할 게 아닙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저 순종할 뿐이죠. 교회에서 충성 봉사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봉사를 시키고 해보십시오. 권면할 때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몸으로, 어떤 분은 또 이렇게 뭐 찬양으로, 은사로, 또 어떤 분은 재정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 그걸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고 우리의 역할인데 때로는 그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어서 아, 이건 못하겠다. 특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뭔가를 이렇게 부탁할 때 저는 그거 못합니다 라고 마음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 그 생각을 믿는 믿음보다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맡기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을 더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 잘 아십니다. 여러분들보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 잘 아세요. 그걸 믿고 순종할 뿐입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게 되는 것이죠. 모세의 일생이 그렇습니다. 이후에 나오는 말씀들도 나눌 얘기가 많지만 오늘 이 한마디만 붙들고 삽시다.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부르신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는 그저 순종함으로 잘 따라갈 수 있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못하겠다 믿는 내 믿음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르심의 확신을 믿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주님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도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실 땐 우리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잘 아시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모세처럼 이렇게 부정적인 사람도, 이렇게 할 수 없다고 자신감 없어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보다 자기 스스로의 생각을 믿고 있었던, 이렇게 한계 상황 가운데 빠졌던 모세도 부르셔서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도 할 수 없다 생각하는 내 생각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지혜로우심을 믿고 그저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하셔서 마침내 우리에게 보여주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우리 다시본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 쓰는 지혜로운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